차 갈아타십시오.
아, 사람 만난 줄 알았네. Go go go.
도로시님 데려 안 가요?
도로시님 차 있어요.
아, 있어요?
뭐야?
어?
와.
와, 살아있는 게 기적이다.
저 사실 떨어지자마자 그 뭐지 차고
뒤에 차!
우리 파 아니에요?
어? 우후! 이 새끼 혼자요. 아, 사각 좀 내줘요, 두목님. 사각 좀 내줘요.
아.
두목님 잠깐만 브레이크, 잠깐만 브레이크.
아, 컨셉이 너무 확실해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
이것이 바로 11호.
어? 어, 뭐야, 잠깐만. 왜 팀마크 안 떠요, 도로시님? 잠깐만, 저 버그난 것 같은데 이거? 아니, 이거 영상 보셔야 돼요, 제 거. 아니,
아니, 확실히 연기가 아니고 진짜였어요?
진짜.
<laughs> 나 확실히 연기하는 줄 알고 그랬는데.
아니 이거 영상 보여드릴게요.